어, 진짜 이쁘다. 근데 차 안에서 보니까 이쁘지 뭐. 뛰면 힘들지.
너무 예쁘다.
아내가 드디어 첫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벌써 출발을 했고 저는 코스대로 따라가면서 중간중간에 상태 체크하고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그냥 지켜만 보는 걸로. 와, 벌써 멀리 갔네.
최근 통화 목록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행의 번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어,
어, 어디쯤이야?
도착했어.
어디를?
여기 카페.
와, 벌써?
안녕.
음, 조심해. 이따 봐. 금방, 금방 갈게. 화이팅, 화이팅! 물 줄까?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물? 물 필요 없어? 어. 어.
어, 아니야. 무릎 아프면 무리하지 마. 응. 어. 그치. 응, 쑥 고생해. 이따 봐. 화이팅. 따라갈게, 금방. 물도 챙겼고. 멀리도 왔다. 물 줄까?
짬뽕
어. 많이 왔네.
차 많지?
어, 어. 이따 봐. 화이팅, 화이팅! 잘 뛴다.
힘들지? <laughs> 아이고.
괜찮아, 가.
알았어, 알았어. 힘들면 걸어. 물 줄까? 물 필요하면 사인해.
그만 찍어!
어, 재밌네. 나도 물 마시고. 내가 와 목이 타노.
화이팅! 저기 보이는 와프까지 가는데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 합니다. 니는 와 같이 안 뛰노 할 수도 있는데 우리 또 전주이씨들은 비가 와도 절대로 뛰지를 않습니다. 와, 쌀쌀하네. 안 춥나?
응. <coughs> 예쁘다, 그치?
응.
내가 놓고 온 건 아니지? <laughs> 이거 혹시 내가?
아니야, 이따 봐. 자, 저도 출발합니다.
아, 이거 전문 트레이너 길이 쉬운 게 아니네. 오늘도 아내는 일찍 출발했고 저는 또 늑장 부리다가 느긋하게 출발합니다. 오, 아침에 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앞에 간다. 오케이. 잡았어. 어, 물, 물.
뭐 좋아한대?
어, 오케이. 물. 응.
응?
어, 화이팅, 화이팅. 응, 이따 봐. 자, 출발해볼까. 아휴, 바쁘다, 바빠. 와, 멋지다. 아, 어, 진짜 이쁘다. 근데 차 안에서 보니까 이쁘지 뭐. 뛰면 힘들지.
너무 예쁘다.
이야, 그림 좋네. 오, 영화 같다.
행복하지?
어, 내 쳐다보지 마라. 편집하기 힘들다. <laughs> 이따 봐.
뉴질랜드는 임시로 공사하고 있을 때 이렇게 간이 신호등을 설치해 놓습니다. 한쪽 차선만 교대교대로 쓰는 건데 이렇게 밤에 교통량이 없다고 무시하면은 큰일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제 찍지 마, 힐이야. 찍지 마. 빨리 가.
<laughs> 신경 쓰지 마.
아니, 스트레스 받아.
신경, 신경 쓰지 마.
가.
<laughs> 보기에도 힘들어 보인다.
아, 빨리 가.
음, 괜찮아. 나는 당신이 힘든 걸 즐기는 거니까. 참 뉴질랜드 평화롭다. 뉴질랜드 해군 캠프입니다. 아, 저쪽에 오네. 여기가 또 제 기다리는 포인트. 커피 한잔하고. 원래 주중에도 꾸준히 규칙적으로 뛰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주말에 저래 몰아서 뛰니까 무리, 무릎에 무리가 더 많이 가고. 화이팅! 여기도 살짝 오르막길입니다. 어, 많이 힘들어하네.
가, 이제.
어, 힘들지? 어, 오르.
페리 선착장.
아, 알았어. 신경 쓰지 마. 말하지 마.
수요.
알았어. 응? 여기는 로컬에서 유명한 아이스크림집.
저기는 제 중국 친구가 하던 카페였는데 얼마 전에 팔았습니다. 안 그래도 무릎이 안 좋은 사람인데 지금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이 지나면 그때부터 무릎 통증이 극심해진답니다. 저래 이를 악물고 뛰는데 그래도 괜찮을란지 모르겠습니다. 물 줄까? 어, 지금도 절뚝거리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조금 길게 뛰어보겠다고 저래 욕심을 부리네요. 아, 뛰는 건 저 사람이 뛰는데 내가 와 이리 힘드노. 저 사람이 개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개만 보면 저렇게 몸이 얼어버립니다. 지금도 또 바짝 긴장했는데 또 좀 있으면 싹 멀리 피해가 갑니다. 무릎이, 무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멈췄습니다. 어, 오늘 그만하자. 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릎이 아파.
어, 다 얼음 찜질하자. 얼음 가져왔다. 아이고.
빼, 빼.
야, 니 내 안 왔으면 오늘 큰일 났다, 그러면.
못 흘러.
어?
아니, 그거 살살 걸어가지.
뭘 살살 걸어가. 아, 귀엽다.
오늘은 뛰는 사람들이 굿모닝 많이 하더라.
음.
응.
앞에 차가 가려가 그걸 못 찍었다.
음.
저기 온다.
음.